농지 침수 시 경작자 책임은 언제 발생하나요? 농지 침수로 인한 경작자 책임은 기본적으로 농업경작 중 발생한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일 경우 법적으로는 농지관리자가 자신의 농지에 대한 관리 소홀이나 예방조치를 취하지 않은 경우에 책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배수로 정비, 수해 방지 설비 등을 미비하게 두거나 자연재해를 예상하여 미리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경우 경작자는 피해에 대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침수에 따른 피해가 농지보호법규 위반과 연결될 경우 농지법 등 관련 법령에 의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이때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사전 예방적 조치와 농지 관리의 중요성이 강조되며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. 만약 피해 발생 후 경작자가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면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민사소송 또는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피해를 최소화하고 법적 분쟁을 예방하려면 전문가의 조언과 대응이 필요합니다.